어린이 주일이 처음 제정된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? 미국. 어버이 주일이 처음 제정된 나라는 어디인가요? 미국. 한국에서 어린이 주일은 언제 시작되었을까요? 1922년. 자녀들아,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라. 이것이 옳으니라는 구절은 어느 성경책에 나오나요? 에베소서. 너희는 어린 아이와 같이 여호와를 믿으라는 말씀은 어디에 나올까요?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. 10계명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몇 번째 계명인가요? 다섯 번째. 어린이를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데려왔을까요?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려고. 부모를 공경할 때 받을 수 있는 성경의 약속은 무엇인가요? 장수와 땅에서의 복. 많은 교회들이 어린이 주일을 몇 월, 몇째 주일로 정해놓았을까요? 5월 첫째 주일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는 구절은 어느 성경책에 나오나요? 잠언.